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여러분들을 사랑하는 기능의학 의사 닥터지노입니다. 환자분들이 저에게 진료실에서 이런 질문을 많이 하시곤 하시죠. 간경화 환자분이신데 대학병원을 갔더니 제가 먹는 영양제를 다 끊으라고 하시더라고요. 이렇게 얘기를 하시거든요. 과연 진짜 다 끊어야 되는 건지 먹어도 되는 거 있는 건지 이런 질문을 상당히 많이 받습니다. 그래서 그거에 대한 답변도 할 겸 어떤 생각이 깔려 있는지, 왜 그런 얘기가 나오는 건지, 진짜 먹으면 안 되는 건지 이걸 좀 설명해 드리고 싶습니다. 그러니까 오늘 정보가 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제가 오랜 시간 동안 간경화 환자들의 혈액검사들을 많이 해왔죠. 그러니까 패턴이 있는데 사실 간경화가 오는 원인을 먼저 알아야죠. 간경화가 오는 원인이 뭘까요? 몇 가지 들어보겠는데, 첫 번째는 술 많이 먹는 거, 두 번째는 B형, C형 이런 만성 바이러스성 간염, 또 생각해보자면 요즘엔 증가하는 비알코올성 지방간, 이건 여성분들이 과자 좋아하고 단 거 좋아하고 이래가지고 비알코올성, 그러니까 알코올을 안 먹는데 탄수화물이 중성지방이 돼서 간에 꽉 차가지고 나중에는 비대상성 간경화증. 그러니까 비대상이라는 거는 간이 자기 역할을 못해서 몸이 점점점 복수도 차고 황달도 오고 이런 상태까지 갈 수 있는 간경화가 갈 수 있다는 거예요. 그렇게 우리가 크게 나눠볼 수 있는데, 저는 이제 기능의학 의사다 보니까 또 내과 진료를 보니까 많은 B형 간염 환자들, 간경화 환자들의 검사를 해봤죠. 이 패턴이 근데 보면 항상 있습니다. 그 패턴을 오늘 말씀드리려고 하는데, 일단 검사를 하면 비타민 B군 결핍, 비타민 C군 결핍, 아연 같은 미네랄 결핍, 부신피로, B군이 결핍되다 보니까 호모시스테인이 많이 올라가 있고, 비타민 D 결핍, 그 다음에 간을 해독하기 위해서 필요한 글루타치온 같은 황성분의 영양소, 간 해독하는 글라이신 같은 아미노산, 이런 것들이 많이 부족하게 나오는데, 지금 제가 얘기한 게 거의 검사를 하면 한 열 명 중에 바이러스성 B형, C형 간염 환자들 거의 한 여덟 명 정도가 이렇게 나옵니다. 이런 거를 많이 쓴다는 얘기죠. 우리가 뭐 갑상선 항진증에서는 몸에 있는 전체적인 대사가 빨라지다 보니까 영양소를 더 많이 쓰게 되는 거, 그런 것처럼 B형, C형 간염에서는 지금 제가 말씀드린 그런 간 해독에 필요한 바이러스와 상대하는 아연이나 비타민 D 같은 이런 영양소가 자꾸 많이 쓰여서 부족하다는 얘기죠. 그러면 간경 환자는 영양소 이런 게 부족하면은 이런 것들을 섭취를 더 해줘야 될까요? 안 해줘야 될까요? 섭취를 해줘야 되죠, 더. 그래서 이게 부족하지 않게 해줘야 그나마 좀 더 이제 간이 일을 할 수 있겠죠. 근데 왜 영양제를 아무것도 먹지 말아라 그렇게 말씀하시냐, 그거는 아마 영양제를 잘못된 걸 고르거나 아니면은 뭐 혹 진짜 간에 좀 무리가 갈 수 있는 그런 영양제를 골라서 먹을 수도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우려에 그렇게 말씀하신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.
저번에 간에 좀 무리 가는 영양소 편에서 극히 드물지만 노니라든지 생약 성분의 영양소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이제 간 수치를 올리는 그런 결과들이 많이 있었죠. 연구가 많았고, 혹시라도 그 외에도 우리가 모르는 영양제나 허브들이 간에 안 좋을 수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그냥 간단하게 말씀을 하신 게 아닌가 싶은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이런 환자들의 그 영양 패턴을 보게 되면 거꾸로 유추할 수 있는 게, 바이러스가 만성적으로 잠복돼 있으면 우리 몸에서 이러한 영양소들이 많이 소진이 되는구나. 디엔에이 같은 수치가 높지 않고 낮게 유지가 돼도, 간 수치가 그렇게 높지 않아도 바이러스가 오래 잠복돼 있는 보균을 오래 하신 분들은 이런 영양 패턴을 보이는 거를 제가 많이 확인을 했습니다. 그러니까 바이러스가 있기만 해도 마치 헬리코박터가 있었을 때 위가 안 좋아지는 것처럼 간에선 계속 바이러스 때문에 힘든 거를 보상하는 그런 일을 하고 있지 않나, 그렇게 유추를 해볼 수 있습니다. 다시 한번 정리하면 간경화 중에서 특히 제일 많은 B형, C형 같은 바이러스 간염에 간경화 왔을 때 우리가 도움이 될 수 있는 영양소는 바이러스를 억제하는 비타민C, 요오드, 비타민 D 뭐 이런 것들, 그 다음에 해독에 도움을 주는 B군, 글루타치온, 알파리포산, 칼슘 디글루카레이트, 엔에이씨, 글라이신 등을 우리가 꼽아볼 수가 있겠죠. 그래서 우리가 간 해독에 일, 이 단계 꼭 필요한 이런 비타민 B군 미네랄, 항산화, 아미노산, 황 이런 것들은 필수이다. 그리고 비타민 D와 B형 간염의 연관성에 대해서도 연구를 보면요, 전 세계적으로 B형 간염 환자 수가 이십억 명이거든요. 뭐 엄청난 숫자입니다. 그러니까 중요할 수밖에 없고 매년 육십만 명이 B형 간염으로 사망하고 있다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근데 비타민 D 결핍이 높은 혈중 바이러스 수치와 연관이 있다. 그러니까 비타민 D 수치가 낮으면 몸에 바이러스 수치가 높다는 얘기죠. 요한 볼프강 괴테 대학병원에서 이백삼 명의 C형 간염, B형 간염 검사를 해봤더니 역시 환자의 팔십일 퍼센트가 비타민 D 결핍이었고, 결론은 혈중 바이러스 디엔에이가 높을수록 안 좋은 건데 디엔에이 수치가 비타민 D 결핍의 지표인 것으로 확인이 됐다. 그러니까 디엔에이가 높으면 비타민 D가 낮다는 얘기죠. 이런 것도 좀 참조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반대로 다른 연구에서는 그래서 이렇게 연구를 해봤죠. 비타민 D 혈중 농도를 높였더니 B형 간염 치료가 더 빨라지고 촉진됐다. 이렇게 결론이 도출된 연구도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우리가 이런 것들을 이해를 해서 간경화 있을 때 좀 도움을 받을 수 있으면 좋겠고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비타민 D는 B형 간염에 왜 도움이 되냐? 간단히 말씀드리자고 하면은 면역 기능을 개선시키기 때문에 생체 내 인터페론, 바이러스를 공격하는 인터페론의 작용을 증가시키고 T셀도 면역세포인데 T셀을 증가시켜서 항바이러스 작용과 광범위한 항미생물 작용을 한다. 그래서 바이러스를 좀 억제할 수가 있다. 이렇게 원리는 이해하시면 됩니다. 자, 오늘 간경화 환자에게 왜 영양제를 먹지 말라고 하나 하는 주제로 얘기를 나눠봤습니다. 도움이 되셨으면 하고 다들 간 건강하세요. 다음에 뵙겠습니다.